로또대박. 믿을 수 없는 반전. 마이너스 초코송이 대본. 장면 일 편의점에서 로또를 고르는 민수. 민수는 편의점에서 신나게 로또 번호를 고르고 있다. 바쁜 일상에서 단 한 번의 로또 당첨만을 꿈꾸고 있다. 민수 혼잣말로. 이번 주 로또는 내가 대박날 거야. 당첨금이 백억이라는데 오케이, 이번에는 확신이 들어. 번호는 칠, 십사, 이십삼, 삼십사, 사십일, 사십이. 나만 믿어. 편의점 알바생 지은이 다가오며 미소를 짓는다. 지은, 이번 로또 당첨금이 꽤 크죠? 진짜 만약에 당첨되면 편의점 일 년치 치킨은 사주셔야 해요. 민수 진지하게. 그건 당연하지. 내가 대박나면 치킨은 기본. 알바생 너도 대박나면 나랑 같이 여행 갈 거야. 지은 장난스럽게. 키읔키읔키읔 그럼요. 제가 먼저 대박날지도 몰라요. 번호가 잘 나오면 지금 바로 여행 준비해야죠. 장면 이 로또 결과 발표. 민수는 집에서 떨리는 손으로 티비를 켜고 로또 결과 발표 시간을 기다리고 있다. 그의 표정은 긴장과 설렘이 섞여 있다. 티비 아나운서. 자, 이제 로또 일 등 당첨 번호를 발표하겠습니다. 첫 번째 번호 칠, 두 번째 번호 십사, 세 번째 번호 이십삼, 네 번째 번호 삼십사, 다섯 번째 번호 사십일, 마지막 번호 사십이. 민수 터져나오는 웃음. 나 맞췄다. 내가 진짜 대박났어. 이거, 이거 내 인생의 전환점이다. 장면 삼 상상 속 대박 민수. 민수는 갑자기 상상에 빠진다. 자신의 대박 후 미래가 펼쳐진다. 상상 속 민수. 와, 백억. 이거 어떻게 써야지? 잠깐만 롤로 새로 컴퓨터 사고, 아이폰 십오 사야 하고, 여행도 가고. 오, 진짜 이 돈을 뭐부터 써야 할지 모르겠다. 우선 친구들한테 다 사주고, 아, 나 이제 인생이 완전 달라지겠다. 민수는 상상에 빠져 우주를 떠도는 듯한 표정으로 기뻐하고 있다. 장면 사 당첨자가 발표되자. 결과 발표가 끝난 후 화면에 당첨자가 발표된다. 티비 아나운서. 일 등 당첨자는 김영수 씨입니다. 민수 얼굴이 굳어짐. 김영수? 내가 그 번호로 맞췄는데? 김영수라고? 아, 진짜 번호가 완전히 똑같은데 왜 내 이름은 없지? 그때 민수의 스마트폰이 울린다. 지은이 보낸 메시지가 도착했다. 지은 문자. 키읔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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민수씨, 번호가 다 맞으셨네요. 그런데 그 당첨자는 저예요. 민수 당황하며. 엥? 뭐? 너? 어떻게? 진짜냐? 장면 오 진짜 반전. 지은이 영상통화를 걸어온다.
민수는 화면을 보고 깜짝 놀란다. 지은. 안녕하세요. 민수 씨, 제가 바로 그 김영수예요. 민수 어리둥절. 뭐? 너가 김영수라고. 진짜 대박. 근데 그럼 왜 그동안 내가 번호를 맞춘 거 아니었어? 지은 웃으며. 그게 말이죠. 사실 제가 번호를 잘못 입력해서 결과가 반대로 나왔어요. 그래서 제 이름이 김영수로 떴고 지금 바로 돈이 내 계좌로 입금될 거예요. 민수, 너는 진짜 대박이다. 나 그동안 김영수라는 이름을 들어본 적도 없었는데. 장면 육 대박 친구에게 전화기. 민수는 이 사실을 친구 형석에게 전한다. 민수. 형석아, 나 로또 당첨된 줄 알았는데 사실 지은이 당첨된 거였어. 완전 웃기지 않아? 내 번호는 똑같았는데 내가 김영수인 줄 알았다고. 형석 대답하는 전화 너머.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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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? 너 너무 웃긴다. 그래도 지은이가 대박난 거 축하해. 로또 꿈나무인 너에게는 또 기회가 올 거야. 민수 자신감 넘치게. 맞아. 내가 로또를 못 맞춰도 다른 기회는 언제든지 찾아오는 법이지. 인생 항상 도전이야. 장면 칠 민수의 새로운 도전. 민수는 다시 편의점에 가서 로또를 사러 간다. 이번엔 더 진지하고 열정적으로 번호를 고른다. 민수. 이번에는 절대 안 지겠다. 난 반드시 대박 날 거야. 김영수의 기회는 이제 나의 것이다. 화면이 어두워지며 로또는 운명이다. 대박은 바로 네 앞에 라는 문구가 나온다. 끝.